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피치망고의 피치 여러분들 오늘은요 저희가요 실제로 겪었던 아주 무서운
망고예요. 썰을 한번 여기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겁쟁이가 아닌 이상은 별로 무섭진 않을 거니까.
저희는 겁쟁이 났어요.
네, 일단 저 먼저 썰을 풀어볼게요. 저희가요 미술학원을 같이 다녀요. 그래서 매주 화요일마다 같이 다니는데 일찍 나오면 조금 놀다가 킥보드를 타고 내려가거든요. 근데요 저희 아파트에 요 내리막길이 있어요. 그리고 거의 겨울이 다가오다 보니까 깜깜해져요. 그래서 이렇게 후레쉬, 킥보드에 있는 후레쉬를 켜고 저희가 맨날 내리막길로 내려가는데 저희가요 얘기만 하고 그냥 앞만 보고 가다 보니까 저희가 옆에 가로등을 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다 옆에 똑같은 가로등인데 여기 한 개만 또 위치가 조금 길이하고 다 다른 모양의 가로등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것도 약간 저희가 무서웠는데요. 내려와가지고 한 번 더 확인하러 갔어요. 갔는데 약간 그 내리막길 내려가기 전까지만 해도 가로등 불이 다 켜져 있었는데 내리막길 내려가는 쪽에 들어가니까 이게 너가 이제
불이 다 꺼져 있고 그리고 내리막길에 다 내려가면 다시 불이 환하게 켜져 있어요.
그게 너무 무서워요.
근데 무슨 얘기 하니까 나 갑자기 무서운 얘기 떠올랐어.
으앙, 말하지 마. 아무튼 그건 다음에 얘기하고요. 그래서 저희가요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확인하러 갔어요. 무섭지만 끈기는 있어요. <laughs>
그거에만 끈기가 있는지 모르겠네요. 공부엔 끈기가 없는데.
아무튼 그래서 갔는데요. 근데 진짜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불이 켜져 있고 내리막길 이렇게 슬쩍 보니까요 불이 다 꺼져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것도요 쭉 그 길이가 다른 모양의 가로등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거는 그 중에 한 개가 켜져 있어요.
켜져 있었어?
응.
난 다 꺼져 있는 걸로 봤는데.
<laughs>
야, 뭐야? 나 다 꺼져 있었는데. 헐, 이건 미스터리로 남게 되고요. 제가요, 이번에는 그냥 가족끼리 겪은 사연 경험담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제가요, 할머니 집이 서울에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늦은 저녁에 돌아오는 길이었어요. 엄청 늦었거든요. 한 10시가 넘어서, 10시 넘어서 깜깜한 밤에 막 제가 할머니 집에서 집으로 오려면 막 숲길, 막 허름한 곳, 좀 농촌 같은 곳을 지나야 되거든요. 여기가 진짜 농촌이에요. 옆에 밭도 있고 막 허름한 집도 많이 있고 그런데 무서웠던 게요. 가다가 그 길로 진입하는 순간에 갑자기 이것도 가로등에 대한 썰인데 옆에 가로등이 갑자기 딱 가는 순간에 치직치직 하면서 깜빡깜빡깜빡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빠가 뭐야 하면서 갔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. 그냥 고장났나? 근데 저는 그런 산골에서 그런 일이 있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. 아, 왜 길을 막아요?
끝났네?
끝났어요. 저 그냥 가로등이 깜빡깜빡 했다는 건데.
<laughs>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응?
오늘 <laughs> 반응 좋으면 2탄으로 이제 남기려고요.
아,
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 누르면
귀신이.
<laughs> 안녕. 근데 아까 전에 나는 켜져 있는 걸로 보고 너는 꺼져 있는 걸로 본 거 뭐야?
응. 몰라, 나 진짜 꺼져 있는 걸로 봤어.
<laughs> 미스테리.
무서워.
무서워.